배우분들 왼쪽부터 먼저 바라보시겠습니다.
저는 뷰티풀 마인드에서 이영호라는 신경외과 의사를 맡았고요. 소통을 느끼지 못하고 소통을 계산하는 그런 유형의 어떤 사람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사람으로 되어가는, 인간적으로 어떤 감정을 느껴가는 그런 역할을 맡았고, 그리고.
안녕하세요. 저는 뷰티풀 마인드에서 원리 원칙을 중요시하지만 누구보다 솔직 담백한 그리고 가장 가슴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 아주 뚜렷하게 달려나가는 그런 개진성 순경을 맡았고요.
안녕하세요, 허준호입니다. 이건명 역할 맡았고요. 굉장히 섬세한 인물 묘사를 할 수 있는 의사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영광이었고요. 다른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뷰티풀 마인드라는 드라마에서 신경과 펠로우 김민재 역할을 맡은 박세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흉부외과 현석주 역할 맡은 윤현민입니다. 현상병원에서 그 수술 실력도 뛰어난 의사이면서 그리고 굉장히 헌신적이고 연민 어린 환자를 자신의 가족처럼 생각하는 굉장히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의사 역할을 맡았고요.